Hola amigos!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자, 우리 이번 코스에서는요, 낯설지만 또 한편으로는 우리 생활에 가까이 있는 여러 스페인어와 스페인어권 문화들을 알아보려고 합니다. 어, 이게 스페인어였어? 어, 스페인어권에는 이런 문화가 있구나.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재밌게 들으실 수 있는 이야기들로 준비했습니다. 기대 많이 하셔도 좋아요. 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 Vamos! 여러분들 휴게소나 놀이동산에 가면 어, 츄러스 자주 드시죠? 자, 우리나라 사람들이 즐겨 먹는 달달하고 이 바삭바삭한 디저트가 사실 스페인 디저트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어, 스페인어로는 정확하게 츄러스라고 하는데요. 우리가 자주 먹는 시나몬 가루와 그 설탕을 뿌린 츄러스는 스페인 북부 쪽에서 먹는 방식이라고 합니다. 남부에서는요, 이 츄러스를 조금 더 두껍게 튀겨가지고 따뜻한 초콜릿 소스와 먹기도 합니다. 자, 이번 첫 시간에는 이 츄러스처럼 우리가 생활 속에서 자주 쓰지만 스페인어인지 몰랐던 단어들을 몇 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츄파츕스. 츄파츕스가 스페인 회사라는 걸 아는 분들은 많지 않았을 거예요. 그래서 츄파츕스라는 이 단어도 스페인어의 기원을 두고 있는데요. 어, 츄파츕스는 빨아먹는 막대 사탕으로 스페인어의 동사 빨다, chupar에서 만들어진 단어예요. 그런데 사실 지금은 이 츄파츕스가 스페인 기업은 아닙니다. 이천육 년에 이탈리아의 멘토스 만드는 회사에 인수가 됐어요. 어, 그렇지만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에 이 브랜드가 탄생한 이후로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어, 스페인의 대표 브랜드였죠. 그리고 츄파츕스의 상징인 그 노란 꽃 모양 아시죠? 스페인 출신의 화가 살바도르 달리가 디자인한 것입니다. 초기 디자인에서 폰트가 조금씩 변형되어 오긴 했지만 거의 비슷합니다. 두 번째는 치와와입니다. 어, 치와와 하면 다들 작고 귀여운 강아지를 떠올리실 텐데요. 이건 몰랐던 분들 많을 거예요. 치와와는요, 절대 빠질 수 없는 멕시코의 상징이자 멕시코의 서른한 개 주 중 하나의 이름입니다. 치와와는요, 치와와 주의 이름을 따서 붙여진 종으로 우리나라의 진도, 진도의 진돗개처럼 멕시코의 치와와 주가 원산인 품종이에요. 마지막으로 할라피뇨, 우리 피자나 파스타 먹을 때 나오는 그 푸른색 매운 고추 피클 있죠. 정확한 발음으로는 할라페뇨라고 읽습니다. 우리나라 청양의 청양고추처럼 어, 멕시코 할라파 지역의 특산 품종이어서 할라페뇨라는 이름으로 불리게 되었습니다. 이번 첫 시간 재미있으셨나요? 앞으로 생활 속 스페인어 단어들이 점점 더 눈에 들어오게 될 겁니다. 생각보다 많은 단어들이 있거든요. 자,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 Adiós!